네, 구경만 하고 하는 거니까.
네.
와, 완도수산고. 이야. 선생님, 와요.
저는 승선자 신고를 안 해서 여기까지.
무슨 승선자요?
배를 타려면은 승선자 신고를 해야 됩니다.
아, 구경도?
조심히 다녀오세요.
오, 신기하다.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일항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배 구경 한번 예, 알겠습니다.
네, 배 구경 한번 시켜주세요. 네.
일단 따라오세요.
근데 배가 진짜 크기다. 크고 형.
신기하죠?
이야.
<laughs> 신기하시죠?
처음이에요. 완전 처음, 완전 처음.
새로운 뭐 이렇게 뭐 처음 볼 기계들이 많죠?
네네네.
네.
아, 저걸 다 알아야 되잖아요, 조정하는 거.
네. 우리 학생들도 항해를 나가게 되면 한 명씩 그 돌아가면서 키를 직접 잡고 운전하는 거예요.
먼저 하는 거예요?
예.
와.
소모도 대모도를 똑같이 모도라고 하거든요.
아, 모두.
예, 모도.
아.
근데
어?
뭐야? 뭐야? 무전 왔어.
출항 스탠바이.
어?
예, 출항 스탠바이 하겠습니다.
무슨 출항이에요?
예?
무슨 출항이에요?
배 나가요.
아, 배가 나간다고?
지금 배 나갈 건데.
어디로 나와요?
오늘 제주 갈 건데.
제주도?
어머!
제주도?
<laughs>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나단이 몰랐던 상황이잖아요, 지금.
네. 잠깐만요. 잠깐만, 선생님 어디 계세요? 체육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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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런 상황이, 저런 프로포즈가 있더라고요. 왜 나만 타? 아, 참. 잠깐만, 이거. <laughs> 어디 간? 움직인다. 움직인다. 나 무섭다. 나 돌아갈래. 나 돌아갈래.